나도.
인사.
안녕하세요. 저는 엄또뜨입니다. 알파카 주인공 엄또뜨 딸입니다.
아니지. 엄또뜨 딸이라고 해야지.
안녕하세요. 저는 엄또뜨 딸입니다. 저도 엄또뜨 좋아해요. 엄또뜨. 엄또뜨 주인공은 나나나. 알파카 주인공. 아빠, 아빠, 엄마 기다려. 내가 할 게 있어.
아, 뭐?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엄또뜨입니다. 한 주 동안 또 잘 지내셨죠? 저는 춥지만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시면서 이번 주 뜨개로그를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laughs> 제 그 작업방이 있는데 항상 이제 여기가 제 방이 돼버렸거든요. 제가 맨날 여기에서 작업을 하니까. 근데 작업방을 하나도 안 치워놨어요. 그랬더니 어, 너무 어지러워요. 오늘 내일은, 오늘 내일은 꼭 네, 이거 작업하는 곳을 깨끗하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시골에 되게 오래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시골에 항상 갈 때마다 프로젝트를 정말 넉-, 넉넉하게 가져가요. 한 세 개? 네 개? 많으면 정말 네 개까지 가져간 적도 있고요. 어, 보통은 세 개 정도 가져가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금방 올 생각이어서 엄청 간단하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어, 제 문어발로 있었던 스웨터 넘버 트웰브랑 그 다음에 코바늘 인형을 가지고 갔어요. 근데, 어, 생각보다 이틀이나 더 있게 된 거죠. 그러면서 제가 뜨개를 두 개만 가지고, 아니 대바늘 뜨개를 하나만 가지고 간 걸 엄청나게 후회했어요. 제가 가기 전에 지훈이 거 치마도 만들어주고 싶어가지고 치마도 캐스트온을 하고, 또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거 이거 배저 스웨터도 이제 남편 거 여기 소매만 쭉 뜨면 되거든요. 그거랑 그 다음에 지훈이 것도 캐스트온 해야 해서 이제 막 싸놓기는 했었는데 그거를 다 안 가져가고 그냥 일 박 이 일 가볍게 스웨터 넘버 트웰브만 뜨고 와야지 이 생각으로 스웨터 넘버 트웰브만 가져갔지 뭡니까. 근데 이틀이나 더 있게 되면서, 그리고 또 비가 와서 시골에 있는 이렇게 밭일을 할 수가 없게 돼버린 거죠. 그러면서 제가 너무 당황했어요. 스웨터 넘버 트웰브는 아시겠지만 broken rib stitch잖아요. 그래서 이거 자, 이걸 아마 제가 올 초에 떴던 것 같거든요. 시작했었던 게. 근데 엄청나게 지루해가지고 아, 못 뜨겠다 이러면서 무, 겉뜨기나 뭐 다른 뜨개랑 막 번갈아 가면서 떴거든요. 근데 번갈아 가면서 뜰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주구장창 거의 한 사 일? 사 일 동안 음, broken rib stitch만 무지무지무지하게 한 결과, 한 결과 제 스웨터 넘버 트웰브가요, 여러분, 이만큼이나 자랐습니다. 뒤구나. 짜잔. 어마어마하죠? 저 바디를 끝냈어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gasps> 저 제가 이거를 물론 원래 도안은 사 밀리미터 바늘인데 저는 지금 이거 예전에 라라뜨기에서 그 육합으로 합사해 놓은 실로 뜨느라고, 어, 사 밀리미터가 아니라 사 점 오 밀리미터로 뜨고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그런데도 바디를 끝내고 심지어 소매를 요만큼이나 떴어요. 많이 떴죠? 저 진짜 이거 뜨면서 너무 재밌는 거예요. 분명히, 어, 올 초에 떴을 때는 너무너무 지겨운 스티치였는데 오랜만에 떠서 그런가 봐요. 너무너무 재밌어가지고 그 제 기억에, 어, 제가 아마 여기 세 번째인가까지, 세 번째인가까지만 해놓고 안 떴었거든요. 근데 무려 일주일도 안 된 시점에서 바디를 다 소매 분리하고 바디를 다 떴습니다. 와, 저 이렇게 빨리 떠본 거는 처음이에요.
라넌? 라넌, 라넌은 빨리 써, 떴던 것 같은데 음, 제 겨울옷을 이렇게 단시간에 <laughs> 소매분리부터 바디까지 이렇게 빨리 끝내본 적은 처음이거든요. 아무튼 요만큼이나 이렇게나 빨리 떴다는, 제가 빨리 떴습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그리고 요새 막 찬바람이 불고 엄청 추우니까 막 빨리 입고 싶어가지고 막 더 속도를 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소매도 요렇게 요만큼 뜬 상태에서 지금 멈춰 있습니다. 역시 엄마네 집에 가야 뜨개를 할 시간이 있습니다. 집에 오니까 뜨개를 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올해 안에 스웨터 넘버 트웰브는 끝나서 입고 다닐 것 같아요. <laughs> 완전 뿌듯. 그래서 오랜만에, 그리고 또 소매도 제가 아무것도 안 가져갔어요. 당연히 바디를 끝낼 거라고 생각을 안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쇼팁, 뭐, 뭐 저 뭐지 장갑 바늘 이런 거 하나도 안 챙기고 그냥 이번에 니트프로에서 그 새로 나온 이거 마인드풀 있잖아요. 케이블, 스틸 케이블 요거랑 그냥 이거만 가지고 갔거든요. 근데 요걸로 소매를 꽤 많이 떴습니다. 사실 여기까지가 시간이 되게 많이 걸리고요. 보통 저는 소매를, 소매가 요만큼은 자라야 속도가 좀 나는 것 같아요. 여기가 진짜 안 자라는 느낌이거든요. 지금은 사실 뜨면 엄청나게 쑥쑥쑥 자랄 텐데 지금 집에 와서 다른 많은 것들을 떠야 해서 스웨터 넘버 트웰브는 잠시 멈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시골 내내 요거만 떴다는 그 지겹던 broken rib stitch도 오랜만에 뜨니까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저 베이킹 완성! 또 간단한 거 하나 에프오가 나왔습니다. 이 엄청 요새 핫한, 핫한 템인 것 같아요. 제가 그 뭐지? 뜨개 핫한 거를 못 따라가거든요, 잘. 근데 이번에는 따라갈 수 있었습니다. 너무나 예쁜 저의 소피 스카프입니다. 이게 크로아상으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짜잔! <laughs> 저도 이렇게 귀여운 크로아상, 크로아상 스카프가 생겼습니다. 너무 예쁘죠? 얘는, 어, 심지어 삼 일 만에 완성한 것 같아요. 대박. 삼 일인데 어제는 그렇게 많이 뜨지 못했거든요. 거의 한 시간으로 따지면 한 하루? 하루 이십사, 열, 열 시간도 안 돼서 뜬 기분이거든요. 이 스카프는.
짠! 이 스카프는 petit? petit라고 하기에는 길이감이 있고요. 어, 길이감이 있는 그런 스카프입니다. 숄이라고 하기엔 너무 짧고요. 이렇게 그냥 무심하게 툭 이렇게 둘러서 이렇게, 이렇게 매주면 됩니다. 예쁘죠? 개인적으로 요즘 겨울에도 잘 쓸 것 같아요. 자, <laughs> 이 스카프는 요새 엄청나게 핫한 소, 소피 스카프예요. 쁘띠니트 디자인이고요. 진짜 오랜만에 쁘띠니트 거 떠, 떠봤어요. <laughs> 그 도안이 엄청나게 간단합니다. 간단합니다. 어려운 거 하나도 없이 그냥 도안에서 시키는 대로만 쭉 뜨면 되는 그런 아주 심플한 도안이었고요. 아무튼 삼 점 오 밀리미터 바늘로 뜨는데요. 저는, 음, 그냥 제가 기존에 그 와인더, 와인딩을 해놓은 실을 쓰려고 요 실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 실은 뭐냐면요. 니트 컨테이너에서 저번에 샀던 도톰 램스울이에요. 요렇게. 보통 니트 컨테이너가 십오 수 일 합, 뭐 이십사 수 이 합 요런 실에 되게 얇은 실을 판매하잖아요. 도톰 램스울이라는 카테고리가 새로 생기면서 이제 막 그렇게 열심히 합사를 막 많이 해야 되는, 되지 않게 요런 제품이 나왔었어요. 도톰에서 엄청 좋습니다. 기본으로 요런 에어울 굵기의 실인 것 같아요. 근데, 어, 얘는 울 칠십에 나일론 삼십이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꽤 실이 튼튼합니다. 에어울은 이렇게 뭐지 한 겹으로 뜨다가 이렇게 당기면 끊어지거든요. 근데 얘는 꽤 힘을 줘도 잘 안 끊어져요. 그래서 튼튼하, 아, 튼, 튼튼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저거 도톰 램스울 아무튼 이 합으로 사 밀리미터 바늘을 사용했습니다. 처음에는 삼 점 오 밀리미터로 뜰까 했었는데요. 어, 지난번에 영상에선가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콘사가 이렇게 수축이 있잖아요. 그럼 그럴 때 이렇게 쫙 수축이 되면서 편물이 단단, 약간 단단해지거든요. 근데, 어, 바늘을 한 치수 키우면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단단해지지 않더라고요. 홀랑홀랑 한 느낌으로, 어, 이거 뭐냐, 두르면 좋을 것 같다 생각해서 사 밀리미터 바늘로 떴습니다. 꽤 길이는 되게 길어요. 지금 반절로 접었는데 아, 어떻게 돼? 요 정도 어, 길이가 나오고요. 목에 두 번 정도 두르면 아주 딱 좋습니다. 이게 이제 처음에 시작해서 이렇게 쭉 늘림했다가 다시 돌아오면서 쭉 줄임을 하는데요. 요, 이 부분이 진짜 마의 구간이에요. 처음에 너무 쪽 작게 시작해서 속도가 막 나다가 여기에서 진짜 안 나는 거예요, 속도가. 그래가지고 엄청 답답했지만 그래도 거의 하루 만에 시간을 다 더한 시간을 하, 시간, 뜬 시간을 다 더하면 하루 만에 뜰 수 있는 아주 간단한 스카프입니다. 스카프 넘버원 보다 쉽지 않을까요? 스카프 넘버원은 막 바늘 비우기도 해야 되고 그렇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거 없이 그냥 어, 쭉 겉뜨기만 하면 되는, 음, 스-, 그 아이템이라서 엄청 쉽게 해뜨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저도 완성했습니다. 얘는 지금 바빠요. 얼른, 어, 세탁을 해보고 이제 그 다 마른 다음에 이렇게 해봤을 때 좀 부드러우면 선물을 보낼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이제 바로 세탁을 해야겠습니다. 끝! 자, 끝! 저의 그 완성된 건 이야기 끝! 저 이거 세탁하고 다시 뜨개로그로 돌아올게요. 엄또뜨 시작합니다. <laughs> 요즘에 지훈이가 그 뭐지 영상을 자꾸 제 거 핸드폰이나 아빠 거 핸드폰으로 영상을 찍으면서 저인 척 하면서 자꾸 영상을 찍는 거예요. 그러면서 엄또뜨 시작합니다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살포시 지훈이를 따라 해보았습니다. 어, 저는 집을 비워놨지만 제 책상은 여전히 지저분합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뜨개를, 뜨개 수다를 한번 해볼까 해요. 저 진짜 오랜만에 일 년? 일 년 만에 어제 에버랜드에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진짜 재밌게 놀았어요. 근데 요, 요새 날씨가 엄청 추워졌잖아요. 비 오고 나니까 더 추워져가지고 되게 옷을 엄청 단단히 입고 갔어요. 그래서 지온이, 어, 작년에 막 저희 다떠 함뜨방에서 진짜 열심히 떴던 바라클라바, 곰돌이 바라클라바랑 그다음에 지온이 거 그 핑크색 후리스랑 막 챙겨서 갔거든요. 근데 낮에는 놀기 되게 좋았는데 확실히 저녁이 되니까 엄청 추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추우니까는 이제 후리스랑 바라클라바랑 같이 해서 입혔거든요. 그랬더니 지나가던 아주머니께서 지온이 뒷모습만 보고 인형인 줄 아셨다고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엄청 기분이 좋았습니다. 곰돌이 바라클라바는 올해도 꼭 떠줄 생각이에요. 너무 귀여워서 안 떠줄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올해도 떠주고, 올해 제발 제가 시간이 남으면, 제 손이 엄청나게 바쁘지 않으면 저희 이쁜이 조카들도 세트로 떠서 주고 싶은데 왜, 왜 이렇게 바쁜 거죠? 왜 이렇게 뜰 게 많은 거죠? 정말 속상한, 뜰 게 많아서 속상합니다. 제가 그 뭐지? 우리 한뜨방에서 현미님이, 아이고, 나 나중에 봐야겠다. 뭐지? 현미님이 그 되게 좋은 아이템 하나를 추천해 주셨거든요. 그게 뭐냐면 짜잔, 이게 독서등인데요. 이렇게 걸고 쓰는 독서등이에요. 이렇게 목에다 딱 걸고 이렇게 불을 켜면, 불 켜서 책을 읽을 때 쓰는 거죠. 근데 제가 책 대신 뜨개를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저거 방금 보여드린 독서등 있죠? 저거를 가지고 있으니까 막 저녁에도 뜨개하고, 그리고 시골 가서 지온이랑 남편이랑 또 다 잘 때도 뜨개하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저의 고마운 뜨개템이 되겠습니다. 저는 책상 정리도 다 했고 또 소피 스카프도 네, 소피 스카프도 정리를, 아니 정리래. 저 뭐냐, 저거 뭐죠? 세탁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뭐를 뜰까 고민을 하다가 지금 저 <laughs> 이제, 이제 진짜 열심히 뜰 때가 됐어요. 이제는 아, 물러설 수가 없습니다. 남편 거 배절을 부지런히 떠야 할 시점이 드디어 온 것 같아요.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어, 어, 지금 배절을 남편 거 배절 스웨터를 꺼냈습니다. 고민이에요. 오 밀리미터 바늘을 쓸 건데 요새 저번에 마들렌 뜨고 나서부터는 손목이 계속 아파요. 엄청 많이 아프지는 않은데 무리했다 싶으면 음, 아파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무리 안 가게 하려고 되도록이면 쇼팁을 안 써볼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오랜만에 매직 루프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매직 루프 되게 싫어하거든요. 귀찮아가지고. 근데 이번에 시골 가서 이제 스웨터 넘버 십이를 어쩔 수 없이 매직 루프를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편하더라고요. 원래 뭐 매직 루프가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다가 하잖아요. 근데 세모 모양으로 안 하고 케이블이 충분히 길면 뭐 세모로 하지 않아도 돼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려고 지금 되게 기다란 케이블의 바늘을 연결을 했습니다. 보통은, 어, 소매를 이렇게 버림실에다가 연결하지 않고 케이블에 연결을 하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해놨네요. 이렇게 얇은 바늘을 쓸까요? 이게 너무 귀찮아요. 그래서 보통은 케이블에 <laughs> 연결을 해놓는데 아마도 이때 짧은 케이블을 다 썼었나 봐요. 보통 소매 옮겨놓는 케이블은 니트프로 거, 요새 니트프로 케이블, 니트프로 그 바늘을 잘 안 쓰니까 니트프로 거 그 나일론? 뭐, 플라스틱이라고 해야 되나? 그 케이, 플라스틱 케이블 짧은 거에다가 옮겨놓거든요. 근데 저번에 이제 디럭스 한번, 디럭스 세트 한번 팔 때 많이 보내서 그런가 케이블이 부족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케이블이 부족한 게 아니라 뭐지? 문어발에 다 들어가 있을지도 몰라요. 소매 분리를 해놓고 이제 문어발을 하면 케이블이 거기에 소매 케이블이 다 두 개씩 있잖아요. 그런 거죠. 음, 음. 저는 배접 스웨터 코를 줍고 있습니다. 아니, 코를 옮기고 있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니까 막 너무 손이 바빠요. 뜨고 싶은 게 이렇게 많죠? 저 스웨터 넘버 십이를 사 일 만에 바디를 정말 끝내고 와, 감동했어요. 이렇게 <laughs> 바디를 빨리 떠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근데 정말 시골에 가니까 가능하네요. 비도 오고 또 지온이는 할머니랑 놀고, 그러니까 티비랑 놀고 <laughs> 할머니랑 놀고 얼마나 좋겠어요. 집에서는 못 보는 티비, 할머니 집에서라도 보겠다 이러면서 볼 거 아니에요. 아주 신나게 티비를 봤을 겁니다.
짜잔. 어? <laughs> 와, 오늘 점심에 계란말이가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계란말이를 했더니 나갔더니 오, 계란말이 냄새가 엄청나네요. 이제 날씨가 추워져서 환기가, 아니 환기를 시키고 싶지가 않거든요. 음, 고민입니다. 아, 저 전동 와인더 왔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근데 보세요. 자, 이게 제가 수동으로 감은 거고요. 아이, 그, 안 보여. 수동으로 감은 거, 그리고 얘가 자동으로 감은 건데 엄청 못생겼죠? 근데 이게 와인더의 문제가 아니라 제가 못 감았던 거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지금은 이제 잘 감습니다. 괜히 와인더를 탓했어요. 아, 전동 와인더 소개도 하고 싶은데 어머, 이게 너무 많아. 요새 전동 와인더가 생겨서 음, 새로 실 감는 게 전혀 힘들지가 않습니다. 엄청나게 잘 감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는 제법 봐줄만하게 <laughs> 감겨서요. 아주 좋아요. 남편이 좋아했어요. 제가 막 손으로 감고 있을 때는 불쌍하게 쳐다봤거든요. 근데 전동 와인더로 딱 감아놓, 감, 뭐지, 전동 와인더를 딱 이제 실행해놓고 지온이랑 막 수다 떨고 막 이러고 놀고 있으니까 음, 역시 돈이 좋긴 좋군 <laughs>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주 요새 좋습니다. 전동 와인더 덕분에. 어제는 에버랜드에 그래서 갔는데 엄청 재밌었어요. 진짜 거의 일 년 만에 올 봄에 안 갔었나? 아무튼 갔는데 막 팬더, 팬더를, 팬더 거기에 한 시간 동안 있었어요. 팬더 너무 귀여워. 보통 지난번에 갔을 때는 애기 푸바오? 그 애기 푸바오일 때 갔었는데 완전 애기 아니고요. 그냥 어린이 정도? 막 엄마 따라다니면서 장난치고 음, 그랬는데 그때는 엄마가 먹고 또 아빠도 먹고 있고 애기 푸바오 장난치고 있고 막 그랬는데 이번에 가니까 다 컸대요. 그리고 안에 실내에 없고 밖에 있는 거예요. 팬더가. 그러더니 어, 아빠 푸바오는, 아니 아빠 팬더는 나무 위에 올라가가지고 막 나무에다가 엉덩이 문지르고 있고 엄마 푸바오는 산책 나와 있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엄마 아빠 밥 먹는 것도 보고 엄마 팬더 산책하는 것도 보고 아빠 팬더 나무 위에 올라가 있는 것도 보고 그러고 왔습니다. 너무 귀여워. 전 팬더 팬이거든요. 팬더 진짜 너무 사랑스러운 동물 같아요. 제가 동물을 되게 좋아하기는 하는데 걔 중에 팬더가 최고인 것 같아요. 나름 빨리 갔다고 간 건데 사파리는 거의 막 사전 입장이 끝나가지고 또 두 시 되기 전부터 한 시부터 가서 서 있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기다리지 않고 사파리도 볼 수 있었습니다. 사파리는 사실 저는 안 봐도 되는데 지훈이 장래희망이 코끼리거든요. 그래서 <laughs> 그래가지고 자기는 코끼리를 꼭 봐야 된다며 그래가지고 코끼리를, 코끼리까지 다 보고 왔습니다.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볼 게 많더라고요. 회전목마도 타고 그 다음에 어린이들이 탈 수 있는 그런 놀이기구를 요번엔 다 탔어요. 지난번에는 뭐 자동차 왕국 이런 거 있는데 그런 거 무섭다고 못 탔거든요. 근데 확실히 일 년 지나서 커서 그런가 이제 놀이기구가 무섭지 않은가 봐요. 또 뽀로로랜드, 그 제주도에 있는 뽀로로랜드 예전에 가가지고 그때 한번 봐서 그런가 싶기도 해요.
완전 사랑스러워요. 아, 무슨 것도 많이 해요.
밖에서 뭘 또 찍고 있나 봐요.
엄마는 나한테 엄청 소중한 사람이래요.
헉! 방금 지금 지훈이가 아마 밖에서 지훈이 거 아이패드로 동영상을 찍고 있나 봐요. 그런데 지금 엄마가 사랑스럽다고 하네요. 완전 좋아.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 <laughs> 늦게까지, 아, 그래서 어제 사람이, 저희는 수요일이면 사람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수요일에 간 건데 수학여행을 엄청 왔더라고요. 진짜 학생들이 정말 많았어요. 엄청나게 많았어. 다음에는 가을, <laughs> 가을을 피해서 오기로 했습니다. 어제 너무너무 에버랜드에서 재밌었어요. 음, 마음은 폐장할 때 오고 싶었는데 그러기엔 체력이 너무 저질 체력들이라서 이제 밥 먹고 공, 그 뭐지, 퍼레이드 광장 말고 그 가든? 거기 광장에서 한참 지훈이랑 놀다가 그다음에 회전목마 거의 사십 분 기다려서 한번 타고 콜팝 먹고 이러고 집에 왔습니다. 그랬더니 거의 아홉 시 되더라고요. 알차게 놀았습니다, 어제는. 자, 그러면 여러분, 저는 이제 이거 코 옮겨놨으니까요. 이제 이번 주 나머지 주는 오늘이 <laughs> 목요일이니까 진짜 소매는 마음 잡으면 이틀 만에 뜰 수 있잖아요. 제 거는 남편 거니까 한 짝에 삼 일씩. 다음 영상은 제가 또 남편 거 배절을 에프오해서 돌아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게 해서 돌아오도록 제가 열심히 부지런히 또 주말을 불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는 이제 물러가요. 뜨개로운 하루 되세요. 안녕. 뜨개뜨개해.